주차 모드를 시작합니다.
여사님? 선상님, 뭐 하십니까, 선상님? 여보, 뭐 하고 있어?
잠시 후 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헛설 식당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
아이, 그래도 오늘 날씨가 여보 많이 뜨겁네. 맞지? 오늘 많이 뜨겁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비가 와서, 근데 비가 많이 왔어 바깥에. 태익이 그래도 치킨 같은 거 좀 잘 먹어서 좋더라. 어? 프링클이 뭐야? 뭐 이렇게 위에 뿌리는 건가? 그래. 그거 먹자 오늘. 아, 물어봐. 그거 먹자고. 어? 네. 그거 한번 먹어보자. 아, 먹자고. 돈 벌어서 다 그런 거 먹자고 하는 건데. 나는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백화점 아이 쇼핑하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 그지? 아니야? 응? 아, 12만 3,200원짜리가 있구만, 그게.